그림 같은 사진에 반해서 찾아간 곳 신트라! 리스본 호시우역에서 출발하여 40분간 기차를 타고 신트라역에 도착했습니다. 신트라 궁전으로 가보실까요? 처음 도착했을 때는 사진처럼 그렇게 예쁘지 않아서 엄청 당황했어요. 제가 봤던 레고성은 없고 이상하게 생긴 옛날 중세시대 성만 있는 느낌이랄까요? 하지만 둘러보다 보니 신트라 궁전만의 매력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이런 요상한 조각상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리고 리스본에서 사온 나타를 예쁜 성을 배경으로 두고 먹어볼게요. 역시 나타는 포르투갈! 나타와 같이 사온 카프레제 바게트를 점심으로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여기는 신트라 근교 호카곶, 유라시아 대륙의 최서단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호카곶에 있는 십자가 탑에는 16세기 포르투갈 시인인 루이스 바스 카몽이스가 서사시 우스 루지아다스에서 표현한 여기에서 땅이 끝나고 바다가 시작된다 라는 구절이 새겨져 있어서 이곳이 유라시아 대륙의 서쪽 끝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바다만 건너면 바로 미국이나 남미로 갈 수가 있대요, 여러분. 같이 헤엄칠까요? 또 유라시아 대륙의 최서단이라는 상징적 의미뿐 아니라 깎아지른 절벽으로 이루어진 해안 풍광도 아름다워서 관광지로 이름이 높다고 해요. 그리고 호카곶에 갈 때는 꼭! 꼭! 날리지 않는 옷을 준비하세요. 저는 치마가 너무 날려서 엄청 고생했어요, 진짜. 그럼 구독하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